컨셉 뭘로? 알바생? Impostor. 왜 전등을 고치지 않는 거죠? 오늘은 이곳에 알바를 하러 왔어요. 저분은 청자분이니까 죽이지 않습니다. 그치, 안 죽이길 잘했지? 물론 킬 따자마자 바로 그거 했어도 됐는데. <laughs> 불쌍히 한 명 벌써 죽어 있어. 저는 이제 막 식당 알바 하려고 자겠어요. <laughs> 알바 이제 막 시작했는데 <laughs> 위생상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저는 다 해서 이번에 식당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하하하. 민트 확실인 거를 주황, 보라, 하얀색이 합니다. 음? 전기실 알바도 괜찮던데. <laughs> 겸사겸사 청소도 하라고 하셔서. <laughs> 저에게 이런 시련을. 알바생 돈도 못 버는데 <laughs> 하라는 거 다 했는데 <laughs> 돈도 못 벌고 버려지게 생겼네. <laughs> 벤트 청소 알바를 시키시는데 <laughs> 청소 방해. <laughs> <laughs> 뭐 먹지? 햄버거? 엽떡? 엽떡은 다른 친구들이랑 있을 때 먹을만하지. 삑, 삑, 삑. 어? 이걸? 이걸 이겨? <laughs> 이번엔 어디 알바를 해보실까? 사격 알바! 사격 알바! 분홍 주황이다 봤어. <laughs> 저 데이터 처리 알바 하고 있었어요. 아까 사격 알바도 했었는데 손님들 잘하시더라고. <laughs> 킬쿨도 돌리고. 하지만 전 알바를 하러 가야 해요. <laughs> 저 보호막 알바도 있는데. 배고픈데 저녁 뭐 먹지? 알바 늦겠어요. 전기실을 가야 해. 전기실을 가야 해. 이쪽이로구만. 아, 전기 알바가 제일 힘들어 진짜. 돈은 확실하게 주거든요. 쫄렸잖아. 아, 이제 벤트 청소 알바 해야겠다. 벤트 청소 알바 해야지. <clears throat> 벤트 청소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청소하고 그러면 돈 많이 주더라고요. 이번에 청소만 하라고 하시던데요. 월 170 정도 받아요. <laughs> 식당이랑 전기랑 다 하면 월 1350만 원 정도. <laughs> 아, 이거 혼자 하는 거라고 당부하시던데. <laughs> 이게 생명수당까지 꽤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거 알바 늦으면 안 되는데. 알바 지각할 때마다 분당 시급 까여요. 고구마 보내! 인포 아닌 것 같은데. 맞아, 보내요. 일단 보내. 무서워. 이렇게 둘이 있을 거야. 인포 아직 둘인가? 알바하다 소환당했어. <laughs> 사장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좀만 시간을 주세요. <laughs> 내 알바비. <laughs> 사장님. 전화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줘요. 인포 둘이라 더블 킬 나면 바로 끝나 이거. 근데 시급도 까이고. 하. 왜 둘 다 일로 왔지 근데? 왜 삥 돌아서 둘 다 일로 왔어? 아, 하, 하. 신고했다. 민트님, 내 시급. <laughs> 내시그 이거 민트랑 노랑이야. 이러면 노랑 투표지. 이번 달 알바는 망했군. <laughs> 전기실 알바가 왜 위험하냐면요, 전기실 알바에는 가끔 살인자가 너무 끊임없이 어? 알바 늦어요 선생님, 사장님이 불 같단 말이야. 아, 빨리 알바하러 가자. 알바 빨리 해야 돼. 벤트 청소 알바가 제일 꿀알바란 말이야. 돈 많이 벌려면 빨리 다른 알바들 다 끝내고 벤트 청소 알바 해야 돼. 원자로 알바 끝났구연. 전기실 알바나 마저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많이 위험하긴 한데 전기실 알바가 까맣게 타 죽을 수도 있어. 가끔 보면은 전기 때문에 새까맣게 타 죽는 친구들이 한 명씩 있어. 하, 내가 말했잖아. 전기실 알바. 전기실 알바 생명수당. <laughs> 내가 없으면 동생이 뭐 먹고 살라고. 알바 다 죽었어. 전기실 알바 때문에 생명수당 높은데. <laughs>